뒷모든 여서 오장 늙은 이를 꼬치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하며 어머니 아니, 젊은이를 꽂지아 젊은이에게는 형제들에게 하듯하고 젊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하며 젊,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잠겨 어 자녀에게 하듯하듯하라 참가부인과 부를 존대하라 언니 어떤 가부에게 자 자녀나 자손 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그들로 먼저 자기 집을 회효를 네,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앞에 마땅한 것이, 아, 것이니라. 참 바보로서 이로운 자는 참 바보로서 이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의하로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행랑을 주어는 사아 행랑을 아하는사라지나 죽었느니라. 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어, 그들 로책망을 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두고지 아니한 자는 자는 믿음을 배방한 자요 <laughs> 믿음을 배반한 자요. 어아 믿는 자 아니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법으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6 0이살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나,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혹은 자녀 아혹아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청도들을 발르시스며 혹은 선한 땅한 자들을 구제하며 모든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하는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거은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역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시집가보자 미니. 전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어, 처음 믿음을 저버렸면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름뿐 아니라 게으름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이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이방할 기회를 조금 더 주지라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들어간 돌아간 자들도 있더라, 있 많이 믿는 자, 많이 믿는 여자에게 참 과부, 아, 많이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아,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징지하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려 함이라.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한 자로 알고 시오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한 자들에게 더욱 끌어갈 것이니라. 성경 일러스들 혹시 모레 떠는 소의 입에 망실지 말며 또삭스 어, 아, 일, 또 일꾼이 삭제를 받는 것이 마땅하다는 이라. 장로전 고발은 두 세증인이 없으면 하지 말 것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다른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어, 택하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오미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나, 아무에게나 평소리 안수하지 말고. 어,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고 이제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들 나는 병을 위하여 포도주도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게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라가나니 이와 같이, 선앙, 아, 이와 같이 선행도 밝게 드러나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아멘